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지금은 주말에 이른 시간인데요. 이른 시간이라 제가 좀 목이 잠겨 있을 수 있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저희가 JPA를 이용해서 리스트를 가져오는 부분까지 했습니다. 공부 기록을 누르면 DB에 있는 값을 가져오고요. 이 두 개의 값이 있는 걸 확인하고요. DB에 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머지 부분 등록하기, 그러니까 insert, 수정하는 부분, 업데이트, 삭제하는 부분, delete까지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 굉장히 쉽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저희가 그 테스트를 다 해봤기 때문에 테스트에서 전부 다 이런 부분을 다 진행했거든요. 삭제하고 delete하고 이런 부분들을 해봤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서비스에서 해봤죠. 이 부분 그대로 사용하면 되니까요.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CRUD 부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어느 정도 쉽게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조금은 지루한 시간이 될 수 있겠지만은요. 그래도 지루한 시간을 넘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루한 시간도 잘 견뎌야 되고요. 어제 그제 제가 넷플릭스에서 어떤 영화를 봤는데 이런 글귀가 있더라고요. 누가 가르쳐 줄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된다. 뭐 영화 대사인데 동기부여가 돼서 한번 써봤습니다. 우선적으로 할 내용은 컨트롤러에 값을 집어넣어야겠죠. 이게 리스트를 가져오는 부분은 위에다 했고요. 이것도 주석을 좀 달면 좋겠네요. 주석을 달아서 조회 이렇게 하고요. 아, 이 뒷부분에 제가 가져오는 부분 만들고 할 건데 일단 제가요 이렇게 할게요. 이걸 보시는 분 혹시 따라서 같이 하시는 분 있으면은요, 제가 먼저 한번 해보시고 저랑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요. 기존에 그 사용했던 등록하기 할 때 떠야 되는 화면이 있죠. 수정할 때 떠야 되는 화면이 있는데 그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이 작업은 JSP MyBatis로 한 작업을 conversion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했던 JSP를 제가 가져와서 작업을 할게요. 그래서 제가 밑에 링크에 그 작업 JSP 본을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한번 같이 해보시고 또 따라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할게요. JSP 넣고 JSP에다가 지금 필요한 게 study ins와 study mode.jsp라는 게 있었거든요.
네, JSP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JSP를 Thymeleaf로 바꾸는 작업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 두 개를 JSP에 넣었는데 원본이니까 저기다 넣은 거고요. 제가 다시 스터디에 넣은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바꿔야겠죠. 이름을 refactor해서 Thymeleaf로 바꿀 거니까 HTML 바꾸고요. 또 Thymeleaf로 바꿔야 되니까 HTML. 네, 여기까지 하면은 소스는 다 준비됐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실력을 향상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업을 위해서 기존에 제가 그 MyBatis 때 사용했던 JSP랑 했을 때 사용했던 소스를 입력 부분부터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류가 나는 부분인데 이 부분만 수정해서 그냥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스터디에 insert를 하면은 이 부분은 뭐 같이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tudy ins, 예, 이걸 연결하면 되고요. study ins를 사용해야 되니까 study ins에 가서 HTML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JSP로 되어 있으니까 JSP 소스가 이렇게 쭉 올라가 있죠. JSP 소스를 지우고요. 아, 참고로 왜 제가 JSP 소스에서 작업을 하냐면은요. 프로그램을 개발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JSP를 안 쓸 수도 있고 바로 Thymeleaf라든지 다른 걸 사용할 수 있지만 기존 legacy에서 넘어오신 분들도 저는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가 그런 셈인데요. 그래서 저는 사실 JSP에서 이게 어떻게 넘어가는지가 상당히 좀 궁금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하는 거니까요. 보시고 한번 저처럼 넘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닌 분들도 어차피 똑같은 개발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Thymeleaf를 쓰니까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쭉 와서 Header도 기존에 JSP로 되어 있던 거 바꾸고요. 그죠? JSP include 된 걸 Thymeleaf include로 바꾸고요. 이거를 footer도 마찬가지겠네요. Footer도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한번 바꿔볼게요. 이 부분 자동 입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바꾸려다가 생각해 보니까요, 굳이 바꿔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원래 th 이렇게 해서 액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써서 이 액션을 대체한다 이런 게 있는데 굳이 이게 Thymeleaf를 안 써도 저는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어차피 순수 HTML에서도 POST 방식으로 넘기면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굳이 뭐 그렇게 안 써도 되겠다 싶어서 사용하지 않을게요. 사용하지 않고요.
키 아이디도 뭐 이렇게 넘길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은 키 아이디를 저희가 자동 생성하도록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동 생성이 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저렇게 넣을 필요 없이 그냥 지워버릴게요. 이거 지워버리고 키 아이디는 자동 입력 이렇게 하고 input은 이게 MyBatis에서는 camel 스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저렇게 했는데 이게 JPA에서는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원본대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작업이 끝난 것 같아요. 예, 작업이 끝나고 여기 부분 insert 하면 실행하는 부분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받아올 때 값을 받아오는데 이 값은 model attribute의 값을 받아올 때 study record로 받아오면 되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study record로 받아오고 지워버리고 그리고 study record를 insert로 넣으면 되는데 여기에 값이 이게 아니고 저 위에 있을 건데 record service를 가져와서 record service에 insert to insert의 study record 예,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insert 끝. 그리고 다시 study list를 redirect로 가져오고요. 예, 그러면 insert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예, insert만 한번 잘 되는지. 아, 오류가 나는데 그냥 이것도 다 수정을 미리 해 놓을게요. 요거 그냥 제가 수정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정하는 작업은 굉장히 기존에 했던 거와 동일하기 때문에 제 작업 후에만 결과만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그 컨트롤러를 좀 수정해서 현재 JPA에 맞게 수정을 다 했고요. 일단 입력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입력이랑 수정은 아직 안 만졌으니까 입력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재기동을 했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부 기록 누르면 나오고요. 등록하기 누르면 예, 화면 뭐 이상 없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에 study day는 2022.08에 오늘이 20일이거든요. 20일 여기에다가 입력하기, 오늘은 입력 부분 JPA 이렇게 하고 등록하기 한번 눌러 볼게요. 등록하기. 아예 이상 없이 잘 됐네요. 한번 query도 볼까요? 예, insert에 쭉쭉쭉 해서 다 넣고 데이터도 F5번 눌러서 아, 들어간 걸 확인했고요. 근데 보니까 REGDay가 안 들어가네요. REGDay가 왜 안 들어가는지 또 봐야겠네요.
제가 좀 보면서 고민을 해봤는데요. MyBatis라든지 다른 부분은 우리가 insert를 할 때 regDay를 뭐 sysdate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이 부분을 빼고 reg를 빼고 insert를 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들어가죠. 근데 이게 다른 것 같아요. 지금 JPA의 다른 점은 JPA는 얘를 빼고 넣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insert에 넣어버린 거죠. 그럼 여기에 sysdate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라클로 치면 sysdate인데요. 현재 시간을 넣어줘야지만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기에 어떠한 entity 부분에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entity에 여기에 뭔가에 설정을 해서 너는 자동으로 DB에 의존해서 사용을 하겠다라는 뭔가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좀 공부를 해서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어느 정도는 기존에 공부했던 부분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 수정은 가능한데요. 일단 순서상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일단 넣어 볼게요. 예, insert 부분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만드는 것도 간단한 이유가 이미 해봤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테스트에서 insert 할 때 이렇게 local date time now를 넣으면 들어가는 거를 이미 해봤기 때문에요. 저는 이거를 일단 할게요. 일단 entity에 의존하지 않고 직접 프로그래밍을 한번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study record에 set regday regday에다가 값을 넣으면 되겠죠. local date time now, 예, 이렇게 해서 값을 집어넣어 버리면 되죠. 그러면 set을 했기 때문에 현재 시간이 들어가고 이 시간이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regday가 들어가는 것까지. 네, 서버가 올라왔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록하기 한번 해볼게요. 등록하기. 똑같이 하고 아까 입력 부분 JPA 두 번째 등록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러면 값이 들어오죠. 예, 값이 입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set을 다 했기 때문에 다 들어가게 됩니다. 예, regday set을 해서 들어가는 거 다 확인했고요. 그러면 입력 부분 일단 성공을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요거는 나중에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자, 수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정도 제가 아까 다 만들었거든요. 수정하면은 modify 하면은 값을 가져와서 보여줘야 되죠, 화면에. 그래서 가져와서 기존에 있던 그 소스입니다. JSP MyBatis 할 때 사용했던 소스인데 이때는 제가 request를 사용해서 request의 값을 가져와 가지고 이 부분을 select해서 한 row 값을 가져와서 화면에 뿌린다. 이런 부분이고요. 이거 그대로 한번 사용하면 되고요. 모드 부분을 수정을 해야 되겠죠. 아까 모드 이 부분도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모드 부분 수정도 똑같죠. 여기 나는 Thymeleaf다 한번 해주고요. 나는 Thymeleaf다. 주고 나는 Thymeleaf다 하고 header 위치도 바꿔주고요. JSP로 해놓으면 오류가 나겠죠? 당연히 오류가 날 것 같고요. Footer 위치도 JSP로 놓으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뭐 오류가 날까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되는지 궁금도 하니까 이 부분 한번 눌러볼까요? 아, 이 부분이 그냥 문자열로 다 읽히고 좀 이런 게 다 화면에 나오네요. 그렇죠? 예. HTML 파일 구조니까 그냥 그대로 읽어버리네요. 이거를 이렇게 바꿔주면 이 아래가 없어지겠죠. 그럼. 네. 그러면 이렇게 footer가 바뀌네요. 이 부분도 그럼 바꿔야겠죠. 액션도 바꾸고 액션 부분도 한번 공부 삼아서 좀 해볼게요. 원래 이대로 놔둬도 저는 될 거라고 보이는데요. Thymeleaf에서 액션 쓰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액션, 액션 있죠. 여기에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넣어주면 되는데 링크잖아요. 링크는 다 골뱅이다. 이렇게 하고 가로 쳐주고 이거 그대로 가져다가 쓰면 됩니다. 이렇게 써주면 끝. 안 해도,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예제들이 이렇게 뭐 쓰는데 안 해도 분명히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 다 가져와서 써야 되니까 이 부분도 바꿀게요. 이 부분은 이제 인자값을 넘겼잖아요. 저희가 안 쓰는 거는 닫아버릴게요. 네, 값을 이렇게 가져와서 넘긴 다음에 select를 해서 one row를 가져와서 VO study라는 값으로 받았는데 VO study를 받아서 이렇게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하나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인자값을 받는 건 달러, 아, 근데 이게 그냥 value 하면 안 되죠. 이거 지우고요. Th text 그리고 달러 여기까지 기본. 여기에 값을 넣는다. 여기에 vo underbar study 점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
key underbar id. 자, 이런 게 까지가 원래 값인데, 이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value를 지우고 이렇게 value를 지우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get key id가 아니고 get study day. 이게 왜 자동으로 이렇게 안 되는지 좀 궁금하네요. Get con t n t contents. 그렇죠. Get key id. 한번 이 부분을 여기는 Thymeleaf니까 refresh 안 해도 되겠죠. 다시 한번 가져볼게요. 4. 아, 값을 가져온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근데 저기 왜 밖에 있네요. 아, 이 부분이 th text가 아니고요. 여기는 value의 값이었기 때문에 value로 넣어주면 됩니다. Value. Value로 바꾸시면 됩니다. Value. 그러면 예, 안쪽으로 들어와서 수정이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니까 이 key id가 key underbar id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는 study underbar day 이렇게 하고 여기는 컨텐츠 다시 refresh. 수정이 될지 한번 볼게요. 요거 수정하기, 수정하기가 수정 2에다가 수정하기, 수정. 아, 예, 됐네. 아, 수정 여기 있네. 수정하기. 수정도 잘 된 거 확인 가능했고요. 근데 한 가지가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읽어와야지 우리가 좀 마음이 편하거든요. 점 하면은 여기 뭔가 나와야 돼, 안 나오잖아요. 이 부분은 제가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 부분 modify에서 값을 넘길 때 이렇게 request에 담아서 넘기면 이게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류는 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request의 값을 담아서 넘기는 것도 문법적인 오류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오류는 아닌데 읽지를 못하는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모델로 바꿔주니까 우리가 request로도 넣을 수 있지만 이거 모델로도 담을 수 있잖아요. 모델 점 add attribute 하니까 이 부분으로 하니까 이거를 또 인식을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또 인식을 해야 마음이 편하니까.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모드에 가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잘 인식을 하는지 V, VO, VO. 예, 이렇게 하면 자동 완성 기능이죠. 이게 딱 되니까 기분이 벌써 좋죠. 왜냐하면 자동 완성 기능이 된다는 건 잘 되고 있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제가 좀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니까요. 물론 어디 문서에도 써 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런 걸 발견했을 때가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뭔가 발견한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하면 된다. 그렇죠. 삭제는 뭐 굉장히 단순하죠. 삭제는 그냥 키 받아서, 그렇죠. 키 값 받아서 키만 넘겨주면 삭제가 되죠. 이거 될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수정했더니 등록일자가 날아가 버렸네요. 그렇죠. null이 되는 거죠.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null이 되는 겁니다. 한번 날려볼까요? 예, 삭제. 이 부분이 이제 좀 저한테는 조금 고민을 좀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고민해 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 하나가 있는데 이 등록일자 부분입니다. 이 일자에 대한 부분인데 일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실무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렇게 지금 수정을 했잖아요. 수정을 하고 insert를 했는데 이 insert의 시간을 저희가 지금 서버에 있는 시간을 가지고 DB에 넣은 거잖아요. 그렇죠? 서버에 있는 시간을 DB에 넣은 겁니다. 즉 시간이 두 개로 나눠진 겁니다. 서버의 시간과 DB의 시간. 이 DB는 자동으로도 생성되기도 해요. REGDA는 아시겠지만 이 두 개 column만 넣어서 우리가 만들었는데 이게 자동으로 생성된 거거든요. 기존의 그 query 우리가 처음 만들 때 그렇게 만들었잖아요. 이 두 개만 만들어도 이 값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자동으로. 그 이야기는 뭐냐면 서버에 있는 시간과 DB에 있는 시간이 서로 다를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서버의 시간과 DB의 시간이 같으면 되지 않냐? 다를 수도 있어요. 당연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항상 제 개인적으로는 DB의 시간을 맞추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insert 할 때도 이 DB에서 자동으로 완성을 시켜주는 게 좋다는 겁니다. 업데이트 할 때도 자동으로 여기를 완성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다음 시간에 그 부분까지 고려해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영상까지 보시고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DB에 의존해서 DB의 시간으로 이 부분을 자동 완성을 시킬 것인지. 오라클로 하면은 디폴트 sysdate를 한 다음에 수정을 하면 수정에다가 또 sysdate를 넣어줘야 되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이 JPA는 query를 쓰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작업해야 되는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